그래서 얘는 린넨사가 섞인 거라 원단을 딱 만져봤을 때 찬 기운이 있을 정도로 조금 시원하고 쿨링감 넘치는 그런 소재고요. 안에 나시는 세트로 나온 건데 따로 구매 가능하세요. 그래서 제가 저번 방송 때는 이 나시를 안 입고 가디건만 입어봤어. 근데 하나만 입어도 너무 예뻐. 이 가디건 하나만 입어도. 근데 지금은 이제 더우니까 이렇게 안에 나시 같은 거 입고 입으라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진짜 이렇게 하나만 딱 잠궈도 너무 예쁘다.
맞아, 맞아, 맞아.
되게 힙하지 않아요? 그리고 분위기 있고. 그리고 여기 우리 베이지 인간. 베이지 입었어요, 지금 베이지.
난 이 컬러가 제일 이쁘더라고.
네, 언니는 워낙 베이지 이런 브라운 이런 계열을 좋아해가지고 같은 옷이에요. 지금 제가 입은 게 논페이드 데님.
그리고 요거는 이제 크림 베이지 같은 컬러.
그래서 화이트 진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.